햇님이 달님이 함께 춤출래. 너와 나의 사랑 이야기.
잠깐. 됐나? 안녕하십니까, 나리씨.
안녕하세요.
네, 양산도 쓰고 어디 가시죠?
빕스.
빕스. 빕스는 뭐 하는 곳인가요?
응? 맛있는 거 먹어요.
뭐가 맛있어요?
어, 꽃게?
꽃게, <laughs> 홍게 있고, 또
아, 홍게. 스시.
스시, 또
또 뭐지? 몰라요.
많아요.
아직 몰라요.
네, 지난번에 우리 샹그릴라 형님 덕분에 애슐리 갔는데 그때 형님께서 빕스도 같이 주셨거든요.
여기
여기 빵집인데, 여기 빵집이 엄청 유명한가 봐요.
유명한
줄 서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저기 빵집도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빕스 가서 한번 우리 빕스부터 오늘 공략해 봐요. 홍게 오늘 제가 엄청 많이 손질해 드릴게요. 홍게 오늘 미친 듯이 먹는 거야. 알았지? <laughs> 홍게로 오늘 그냥 아주 그냥 홍날이 되는 거야. 오늘 홍날이.
홍아리?
홍날이. <laughs> 우리 깻잎 2장 오늘 잘 됐나요?
한 잔 반.
한 장 반. <laughs> 깻잎 2장, 한 장 반 잘 됐네요. 날씨가 오늘 진짜 덥습니다. 오늘 밥 먹으면서 날이 남편한테 뭐 하고 싶은 말, 나도 아내한테 하고 싶은 말 이런 거 밥 먹으면서 할 거예요. 이제 이걸 해야 한국어도 괜찮아요.
아니, 나 한국말 몰라요.
이렇게 하면서 밥 먹으면서 대화를 해야지. 우리 너무 밥만 먹었어. <laughs> 이제 나리씨가 초급 1
먹은데 집중 먹어야지.
먹고 디저트 먹을 때 하면 되지. 나리 이제 초급 1 다 했잖아 학교, 그지?
조급 1.
이제 초급 2 올라가니까 어느 정도 티키타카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요. 나리씨가 한국어를 많이 늘었구나, 이렇게 구독자님께 보여드려야죠. 와, 날씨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 이거 너무 약해.
약해? 선풍기?
아니, 양산.
양산? 괜찮아. <laughs> 그러면 우리 빕스 가서 만나요. 뿅 뿅.
뿅.
나리씨 드디어 왔습니다. 어휴, 너무 크다. 뉴코아 백화점. 네, 여기에 있어요. <laughs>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거의 40도 육박하거든요. <laughs> 이런 날을 좀 잡아버렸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는 부천, 네, 상동이고요. 뉴코아 백화점 안에, 네, 부천 상동 백화점 안에 빕스가 있다고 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
산동? 산동?
네, 예약은 못했고 가서 좀 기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말이니까 안에 한번 둘러볼게요. 오늘 가십시다. 와우, 시원하다. 오, 시원하네. 자, 또 찾아봅시다. 빕스가 전에 여기 왔었을 때 내가 빕스를 봤어요. 내가 분명히 봤어요. 또 이렇게 구경하면서 찾는 재미가 있잖아요. 어?
전기.
전기? 우리 운명이야. <laughs> 저기 에스컬레이터에 분명히 있어. 내가 전에 봤어.
맞아?
그때 애슐리 있던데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전기? 전기? 우리 진짜 운명, 찐 운명이야. <laughs> 건드리기만 해도 전기 올라버리네. 아이고, 아이고.
응.
아이고, 조심, 조심. <laughs> 시원하죠? 보자, 나리야.
응.
오, 전기 또 올라. <laughs> 자, 빕스가. 저 죄송한데 혹시 빕스 매장이 몇 층인가요?
여기 저기 아 없나요? 안
아니, 안 보여서요. 여기 같아, 5층. 우리 5층이었어. 5층 가자.
그냥.
5층 맞아. 나 맞아. 나 감 왔어. <laughs> 진짜야. <laughs> 5층 맞아요.
응, 옆에.
내가 길 모르는 거를 잡지 말라우?
나 잡지 마요. 무서워.
내래 누군지 알지? 조심하라우.
5층?
응. 밥 먹고 여기 구경도 좀 하자. 5층, 5층. 5층 맞아. 양식 뭐 이렇게 써 있었어. 부점동무. 여기 왜 왔어? 오늘 깻잎 머리 붙이고 왔어?
저 죄송한데 빕스가 어디 있나요?
빕스는 직진하셔서 가운데 길로 직진하시면 필라가 나와요.
네.
그 바로 필라 앞에 보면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 있어요.
네. 아, 올라가야 돼요?
네네.
제대로 왔죠?
어떻게 알아?
나 다 알아. 나 남편이니까. <laughs> 이쪽으로 가자. 응.
응?
응. 나 다 알아. 나만 믿어.
응?
응.
아, 저기. 아, 저기 맞죠?
아니?
맞네.
아닌데. <laughs> 아닌데.
맞네.
올리브영이 또 와. 저걸 또 어떻게 봤어? 나 믿어요. 냄새.
와, CGV.
텅텅 나리야. CGV 있네, CGV.
엄마.
팝콘.
응.
팝콘 먹고 싶어?
다 알아.
어?
베스.
빕스. 잠깐만, 빕스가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는 맞아.
나, 아, 난 지도 봤어.
봤어? 그럼 나리 알아?
C, G, B, R.
응. CGV.
앞에 있어.
어?
맞아?
빕스.
나 말했잖아.
뭐 아까 아니라며? <laughs> 아니, 나리철이 여기 아니라며요. 어? 빕스 왔어요. 나리씨.
하지마.
엄청 커요.
저.
괜찮아요. <laughs> 드디어 빕스 매장에 왔습니다. 신나요? 네. 네, 좀 아늑한 자리로 좀.
저희가 지금 안쪽은 거의 다 예약석이셔서.
네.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나리, 아니, 이쪽. 이쪽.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자, 나리씨, 우리 떠나요. 갑시다.
내가 먼저.
세팅이 중요하구만. 오, 이런 것도 해요. 천천히 먹고, 1차는 우리 먹고, 2부는 우리 대화하는 거예요.
가자.
가자. 네. <laughs> 자, 저희는 빕스에 왔습니다.
스시 마카테요?
어? 나리 먹고 싶은 걸로 쭉 가봐. 우와.
그거 태국어.
어? 맞아. 한번 먼저 쭉 가봐. 스시도 있네. <laughs> 아니, 나리 거 먼저 골라. <laughs> 신났습니까? 먼저 우리 나리가 좋아하는 연어. 저기 소스 있어, 나리야. 맞아. 오, 싱싱해 보이네. 오, 이거 태국식 등뼈찜 어떻게 알았어? 오, 나리 알고 있네. 이거는 태국식 등뼈찜이래요. 이건 인도 카레? 오, 신기한 거 많다. 야채도 있어요. 스프도 있고. 나리 스프? 스프? 이거 된장국도 있네? <laughs> 이거는 굴스프. 이거. 이거 해줘? 이거 해줄게. 이만큼? 오케이. 더? 와. 이거는 버섯 스프. 아, 내가 들고 갈게. 응, 또 가.
아니.
아니야. 응. 먼저 우리 나리 먼저 고르고, 카메라 두고 제 걸 고르고 이렇게 할게요. 저쪽으로 가보자. 이건 이따가 한 번에 쫙 해줄게. 나리는 스파게티 피자 이런 걸 진짜 안 좋아해요. <laughs>
아, 이거 완전.
어? 아, 이거 메밀국수, 나리. 이거는 태국식 해산물 샐러드. 이건 꽃게인가?
그래서
응? 응? 아이고. 꽃게. 오, 조개. 몇 개?
두 개.
두 개. 짠. 나리야. 만두. 새우만두다. 몇 개?
하나.
하나.
두 개 주세요.
두 개, 두 개도 돼? 이거는 새우만두. 와우. 옆에도 있어. 이건 없네. <laughs> 1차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저 먼저 다녀오겠습니다. 기다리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나리씨. 오런 오늘 10그릇 해야 됩니다. 10그릇. 뒤에도 있네, 나리야. 뒤에도 있네. 저기는 와인 뭐 그런 거 먹는 건가 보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어? 버섯 향이 진하게 나네.
아, 괜찮네.
맛있지? 귀엽다.
여보 혼자 먹어?
아니야, 아니야. 맛있어요?
응. 이거 오리?
이거?
오리 뷔페?
먹어봐. 오리야? 아니야.
아니야. 뭐 없어?
응?
뭐.
스시는 없어. 괜찮아?
응. 응. 괜찮네.
괜찮아? <laughs> 짠. 응? 이번에 홍게 가요.
아, 찍지 마. 우리 같이.
알았어. 내가 해줄게. 아니, 아니. 나리가 먼저 해. 그리고 오! 이거 카레 같이 먹으면 맛있지. 저 꽃게도 맛있겠다. 나리 카레 꽃게. 떡볶이는 왜 안 먹나 몰라, 오늘 저거. 나 저거 맛있어. 저 새우 맛있어. 진짜. 타이 누들. 그거 맛있어, 나리야. 응.
멍게 먹어? 멍게.
홍게는 내가 가져올게.
이거 뭐지? 이거 먹어.
응, 응. 이거 알아? 태국식 해산물 샐러드래. 스파게티. 토마토 스파게티. 나리야. 물회다, 물회. 오징어. 같이 물회. 오, 야채를 이제 드디어 먹네. <laughs> 그거? 슈퍼 에너지 그레인 샐러드. 난 이건 치킨, 이거 파파야 샐러드 쏨땀. 나리 알아?
알아.
이거 먹어봐.
지금 자리 없어.
자리 있지. 그래, 내가 일단 가요. 내가 또 가져올게. 와, 애기. <laughs> 얼굴에 다 묻었다. 자, 다녀오겠습니다. 같이 가? 와, 나리. <laughs> 나리 오늘 이번에 엄청난데. 와. 네, 2차전 맛있게 드시와요. 괜찮아? <gasps> 진짜? 우동 괜찮아? <laughs> 우동을 좋아하는 우동나리씨. 여기는 종류는 몇 개 없지만 맛은 하나하나 괜찮네요. 이건 뭐지? 이거 특이한데? 이거 특이하다. <laughs> 젓가락으로 먹어야 돼. <laughs> 와, 나리도 해줄까?
케이크 있네. 케이크 있어.
응. 나리도 해줄까? 나리 birthday to you.
하지마, 하지마.
나리 birthday to you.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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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laughs> 자, 저는 본격적으로 우리 나리씨의 홍게. 아이고. 사실 이거 먹으러 왔죠? <laughs> 홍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응?
나리 알아? 어? 나리 어떻게 알아? 이거 내가 알기로는 이걸 이렇게 잘라. 내 기억이 맞다면 얘를 어?
이거.
이렇게 넣던데? 아, 이렇게인가?
응. 아니, 나도.
<laughs> 아니 전에 그건 다른 꽃게인가 보다.
자, 제가 했어요. <laughs> 아. 아이고, 괜찮아? 원래 이게 밑에 이렇게 누르면 쭉 나오는 게 있던데. 내가 먹어봤어야지 이거를. 내가 했어요. <laughs>
아이고, 팔. 손 뭐야?
우리 나리 이거 해주는 게 더 중요해. 자, 나리.
응, 요.
봐봐, 이렇게. 우리 썸네일 하나 찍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리 와서 이제 먹는 거, 아 하는 거. 여기 사진 얼굴 보여야지.
저. <laughs>
<laughs> 괜찮아. <laughs> 아.
저.
<laughs> 저
줘야지.
<laughs>
줘야지요.
주세요 해야지.
싫어.
어허. 우리 구독, 네.
주세요.
<laughs> 오, 나리, 아니야, 아니야.
여보 먹어.
괜찮아. <laughs> 이래 먹는 거 맞나 이거?
được.
<laughs> 이래 먹는 거 맞나? <laughs> 우리 구독자님, 어이구, 저 이거 하시겠네. <laughs> 죄송합니다. 홍게를 처음 먹어봐서. <laughs> 이거 뭐 먹어봤어야지 알지 이거. 오오오, 얘 또, 얘 괜찮아. 오, 얘, 오, 나 괜찮아. 자, 나리, 자, 응.
여보 먹어요.
우리 나리부터 배부르게 해야지. 그거 괜찮았죠? 딱 보면 있어. 딱 보면 그 있어. 살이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고. 괜찮아요.
무섭다.
약간 이렇게 도톰한 애들이 살이 좀 있습니다. 홍게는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다른 건 맛있어요. 뭐 태국 요리가 맛있네요. 태국 요리가.
네, 손은 계속 닦고 있습니다. 네. 자, 홍게는 일단 스톱. <laughs> 보통 힘든 애가 아니네 얘는. 자, 드디어 후식 타임이 왔습니다. 나리씨의 후식입니다. <laughs> 맛있어 그거. 베트남에 있어? 베트남에 많지? 응. 별로 없어?
베트남 더 맛있어.
베트남이 더 맛있어? <laughs> 람부탄. 람부탄 맞아, 나리? 이름 람부탄. 베트남 이름 아니야? 다른 이름이야? 베트남 이름은 뭐야?
탈락 아니?
뭐야, 까먹었어?
점점.
점점? 이게 뭐, 이게 점점이야? <laughs> 이거 람부탄.
점점.
<laughs>
점점.
점점이에요? <laughs> 춥다고? 추운 거를 행복해 할 거야. 이따가 나가면 엄청나. 이따가 이제 다 먹고 우리 이제 대화할 거야. 해야 돼요. 솔직한 나리와의 대화. <laughs> 아, 그래? 이거 치우고 가자. 내가 또 해줄게. 간식 한 번 더 먹고 우리 나리씨와 진솔한 대화를 해보겠습니다. 자, 엔딩 해야 돼요, 나리. <laughs> 나리씨 오늘 빕스 왔는데 어땠어요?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았어요? 오늘 1부는 이렇게 끝나고요. 영상 이렇게 하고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우리 2부 대화가 필요해 <laughs> 할 거예요. 알겠죠? 일단 우리 인사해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너와 나의 이야기 햇님과 달님처럼.